윤석열 대통령이 광복절을 맞아 특별사면 복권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번 사면의 주된 대상은 서민과 영세업자들로 이들을 중심으로 한 사면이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번 사면의 주요 목표는 경제 살리기로 생계형 사범과 영세 사업자들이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정치인 사면은 최소화될 예정이며 현재 정치권에서는 김경수 전 경남지사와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의 복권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야 간의 대치 상황을 고려해 정치인 사면은 제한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사면을 통해 경제 회복과 사회적 통합을 도모하려는 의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정치적 논란을 최소화하면서도 실질적인 경제적 효과를 거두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면이 경제 회복과 국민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